자, 오늘은 너무 간편하고 너무 맛있는 무나물 만들어 볼게요. 재료 참 민망하지만 아래에 잘 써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무를 반 개만 쓸 거예요. 월동무가 참 좋아서 한인마트에 가서 무를 하나 사갖고 왔어요. 자, 껍질을 벗겨주시고요. 이제 무를 채를 썰 거예요. 무나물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채를 썰어 주시는 게 좋아요. 무를 채를 썰어서 다른 분들 보니까 들깨도 넣고 설탕도 넣고 막 그러시는데 월동무가 워낙 달아서 설탕도 필요 없어요. 자, 파도 송송 썰어 주시면 이게 끝이에요. 자, 후라이팬에 식용유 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참기름도 같이 좀 넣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파를 먼저 볶습니다. 파를 달달달 볶아주시고 파기름을 좀 내볼까 했는데 그냥 함께 무랑 같이 볶아주기로 했어요. 야매 요리니까 뭐 대충 해도 돼요. 자, 여기다 그냥 무도 같이 넣어주세요. 같이 넣고 그냥 볶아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기름하고 잘 버무려졌으면 소금 두 꼬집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세요. 술술술 이렇게 뿌려주면 끝이에요. 자, 소금 이만큼 넣어서 다시 볶아주시고 그리고 다시다 한 스푼 넣어주세요. 다시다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무나물에 이것만큼 맛있는 게 없어요. 그냥 이렇게 다시다 넣고 볶아주시면 이 양념은 끝이에요. 그리고 여기서 물이 나오기도 하지만 물을 조금씩 조금씩 넣어가면서 이렇게 볶아주시면 더 쉽고 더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물 조금 한 스푼 정도 넣어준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이따 또 한 스푼 넣어줄 거예요. 자, 그럼 무가 이렇게 금방 더 잘 익게 되고요. 그리고 무가 투명할 때까지만 볶아주면 돼요. 자, 한 숟갈 정도 더 넣고 이제 계속 볶아주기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무가 좀 살살 익어갈 때쯤 여기에 이제 깨소금을 넣어줄 건데요. 통깨를 으깨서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 으깨서 두 꼬집 정도 넣어주시면 좋은데, 자, 깨를 으깨서 넣으면 이 무나물의 고소함이 이 참깨의 고소함하고 이렇게 어우러져서 훨씬 더 맛이 배가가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으깨서 넣어주시면 되고요. 이제 무나물이 투명해졌으면 이게 끝이에요. 너무 쉽죠? 이거 이제 그릇에 담아서 깨소금 좀 뿌리고 통깨 좀 뿌리고 반찬으로 드셔도 되고요. 이거 따뜻한 밥에 무나물을 좀 올리고, 그리고 어제 제가 지난번에 만들었던 그 고기볶음 고추장 한 숟갈만 그 위에 살짝 올려서 계란 후라이 하나 딱 덮어서 비벼 드시면 다른 반찬 필요도 없어요. 그냥 밥이 한없이 들어가더라고요. 그 고기볶음 고추장 이럴 때 쓰니까 참 좋아요. 너무 쉽거든요. 고기볶음 고추장도 너무 쉽고 무나물도 너무 쉬워요. 아, 계란 후라이 잘못 들어갔어요. 자, 계란 후라이 덮어서 깨소금 송송 뿌려서 비벼주시면 아주 맛있습니다. 여러분 오늘 맛있는 밥 드시고 힘내세요. 그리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